자, 씨엠 아지트 좀 볼게요. 어, 크리스마스 이벤트 소식 들어왔네? 어떤 또 족같은 이벤트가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파프리온 서버 제외고, 눈 덮인 크리스마스의 섬의 축제, 크리스마스 아데나, 경험치 고결, 만 아데나, 던전을 럭키몬스터 처치 시 기본 보상에 추가 보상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가 보상이냐? 이 두 개는 필요하다 쳐도 이 세 개는 너무 필요 없는데? 이것도 그렇고, 이 해고는 꾸러미에서 이단 게 나오고, 시즌 패스. 아, 진짜 이벤트가 너무 별로다. 아니, 적당히 별로면은 그냥 그래 힘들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이게 적당히란 마인드 자체가 안 되네. 쉽지가 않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야, 야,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거 하나네. 이거 몇 장짜리인지 모르겠는데 십일 회권 하나겠지 뭐. 십일 회권 하나하나에다가 이거 뭔지 모르겠다. 콜렉인가? 또? 또 자, 잡템들 또 들어가 있나? 크리스마스 선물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야, 너무 약하다. 음. 아니, 은총 천 개를 이런 걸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음. 야, 이게 줘도 욕먹으면 이런 거 주면 욕먹는 거예요. 차라리 안 하는 만 못해. 안 하니만 못하는 거라서. 마스터 던전 천공의 섬 군도.
점령 상태 열 시간 동안 유지될 변경됩니다. 안 나오는 것들 쫙 올려놨네요. 카타콤 랭킹 부스터, 크리스마스 아가시온 추가. 아, 역시 어, 요게 메인이었네요. 기존 서버의 크리스마스 리스, 크리스마스 쿠키. 야, 이거 너무 대충 만드는데? 디자이너 처음에 돈 많이 주는 애들 잘랐나? 야, 이거를 그냥 요 동그라미에다가 눈알 붙여놓고 인형이라고 해버리네. 요 나무에다가 눈알 큰 거 두 개 붙여놓고 인형이라 해버리고. 야, 이거 메인들이 저 리니지 저 스론앤 리버티로 가고 초보들 한 백짜리들 백오십짜리들 너 고용해가지고 하는 느낌인데, 이 정도면은 그래픽이 갑자기 훅 떨어지는데? 아, 자꾸 떨어져 그래픽 나오는 것들이. 아니 이게, 야, 영웅들이 아니 이런 걸 내놓지 않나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처음에는 막 간지나는 것들 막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좀 간지나잖아요. 처음부터 있던 것들 좀 세밀하게 좀 신경을 쓴, 쓴 느낌이 드는데, 아니 점점 신경을 안 쓰는, 음, 아니 이것도 그렇고 신경을 좀 안 쓰는 느낌이 들어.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파포리온은 옛-, 아, 파포리온 서버 옛네. 그대로 또 쫓아온다? 또 삼 년 된 게임 그대로 쫓아오네요. 그대로 쫓-, 쫓아와. 산타는 고퀄이었죠. 신규 이벤트, 아까 그 이벤트라고 하기 좀 민망한 것들 다시 한번 지들 한번 얘기해주고, 한겨울 클래스와 아가시온 패키지 해가지고 제작등표 마스터 클래스 육 회 일 회 십일 권 네 개. 이제 이런 것들은 형들 해자 패키지가 아니면 안 사는 형들이 졸라게 많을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해자 패키지를 많이 내놓는 이유가, 이게 해자 패키지를 비교해가지고 뽑기권이 너무 없기, 너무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용캐급이나 템콜렉 팔십, 구십 이상들밖에 안 사요. 그러니까 확 줄어들기 때문에 해자 패키지를 계속 내놓는 거야. 그 아래급, 아래급 클래스들까지 사게 하려고.
아가시온 패키지도 또 내놨네. 스텝 사에다가. 아, 이게 클래스는 스텝이 두 개고 아가시온은 스텝이 네 개다. 왜냐면은 위에 아가시온 그 만든 걸 내놨잖아. 이러면은 사십사만 원이 끝이 아니네요. 여기서 또 네 개 빨리니까 이러면 육십육만 원이네. 일단은 회사 패키지 나오면 백만 원이고 또. 음, 그리고 요 충전 요걸로 또 아가시온 만들어가지고 뽑아보라고. 오케이, 아가시온 컬렉 바로 그렇게 해놨고, 아, 요것도 있네요. 소환 패키지 백만 원 되겠다 이러면. 그리고 올마이티 나왔습니다. 올마이티 형들, 올마이티 그 초월 신화만 쓸 수 있는 올마이티가 나왔고요. 스페셜 선택 상자 해가지고 이게 제작으로 나왔네요. 명코로 나올 줄 알았는데 제작으로 나왔네. 기존 전체 월드 십 회고 계정당 일 회인데 어, 에바의 비약으로 만드는 걸로 나왔네요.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는 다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 명코로 예상하지 않았나요? 명코 이억으로? 명코 이억으로 예상했는데 에바의 비약으로 나왔네요. 음, 바로 나오진 않아요. 명코로 나온다 쳐도. 왜냐면은 이걸로 빨아먹을 수가 있고, 이게 엄청 좋게 나와야지 용캐들 중에서 이거를 뽑은 애와 안 뽑은 애의 차이가 극명할 겁니다. 용캐들은 무조건 제작으로 뽑게 만들 거예요. 명코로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명코 용캐들한테 이걸 빨아먹을 만큼 빨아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명코로 나올 그 시, 시기가 그렇게 짧진 않을 거야. 얘네들은 걔네가 뽑아주고 돈 쓸 시간을 줘야 되거든. 어, 만약에 나온다고 쳐도 일단은 뭐 호구들 한번 싹 빨아먹어야 되니까. 음, 걔네 입장에서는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저거를 뽑은 캐릭터가 안 뽑은 캐릭터 차이가. 고급 여기 내려와도록 하고.